전부 다 거긴 이혼하신 분들만 앉아 있잖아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예요. 저도 놀랐어요. 우선은 저도 그 뭐 가정폭력 피해자였기 때문에 저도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참고 견뎌야지, 애를 봐야지, 그리고 내가 잘못한 거 아닐까? 근데 저는 이렇게 폭력적이진 않았어요. 근데 정서적 학대가 되게 많았고, 고학력자예요, 엘리트예요, 가부장 사고방식에, 그리고 경제적 관념이 없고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것들이 조금 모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허황된 꿈? 아니면 계획 없는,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지출만 많은 거예요. 들어오는 건 없는데 그 들어오는 거에 맞춰서 써야 되는데 그런 것 때문에 경제관념 때문에 좀 힘들었어요. 근데 제가 연애할 때는 그런 게 하나도 안 보였거든요. 그게 장점으로 다 보였거든요. 이렇게 돌발적이고 되게 유머러스하고 되게 재밌는 사람, 그리고 아, 잘 쓴다. 아, 그리고 나한테 많이 투자한다. 근데 이게 <laughs> 단점으로 될 줄이야. 그리고 이제 시댁과 친정의 갈등, 그러니까 이게 자꾸 복합적으로 더더더 짐이 많더라고요. 대화를 하려고 그러니까 맨날 피곤하다, 뭐하다. 그래서 사랑이 식었나? 왜 이러지? 사랑도 사랑이지만 나를 함부로 한다? 음, 가족 같지가 않다? 지금까지 삶보다 내가 칠십, 팔십까지를. 이게 더 무서웠어요, 저는. 상담소를 찾아간 거죠. 이혼을 할까 말까 고민한다. 가정폭력을 입었다. 그리고 내가 뭔가는 문제가 있나 없나. 그리고 저도 지금 경제적으로 독립이 되게 힘들다. 근데 이분들도 답답했고, 그리고 이런 이혼하는 여성들이 좀 많이 와요. 이혼한 남성도 오고. 그래서 이렇게 그룹이 있어요. <laughs> 한 그때 한 일곱, 여덟 명? 그러면 다들 이혼하게 된 계기, 왜 하게 되는지, 왜 안 하게 되는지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해줘요. 그럼 거기서 서로 코멘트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다 끝났어요. 그러고 나니까 에이포 용지를 주는 거예요. 이혼했을 때 장점, 이혼했을 때 단점을 일, 이, 삼, 사 해서 적으래요. 이럴 때 더 투명해진대요. 말로만 했잖아요. 아까 전에 토론으로. 근데 이게 적으래요. 그러면 현실로 딱 눈에 보인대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적었죠. 많이 적으면 많이 적을수록 더 좋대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랬더니 제일 많이 적은 거가 뭐냐요. 근데 저도 딱 봤더니 이혼했을 때 장점이 더 많았었어요. 저한테는. 그랬더니 다들 이렇게 쭉 봤거든요. 다 달랐어요. 어떤 사람은 진짜 이혼 안 했을 때 장점을 더 적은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제 거를 딱 보는 알겠더라고요. 이혼 너무 하고 싶어 했구나. 너무 그동안 힘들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체크하면서 장점을 단점을 보완해야 되잖아요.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잖아요. 이거를 대신할 수 있는 것들을 찾으래 또. 왜냐면 그 단점을 최소화시켜야 되거든요. 내가 두려운 걸 좀 없기 위해서. 그래서 그거를 같이 묶었어요. 내가 뭐 때문에 이혼을 못하는지를, 경제인지 아니면 사회적 압박인지 뭐 여러 가지 나의 뭐 어떤 문제인지를 뭐 그래서 쭉 이제 하다 보니까 어떤 건 해결이 될 거고 어떤 건 해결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걸 하면서 좀 결심을 해서 전화를 걸어서 도움 요청했거든요. 나 지금 여기 왔다. 너무 힘들다. 다시 잘해보고 싶다. 나랑 살 생각 있고 나랑 같이 행복하게 할 거면 나랑 같이 상담받고 나랑 여행 가자고. 근데 일체 그냥 탁 포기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제 <laughs> 나오면서 저는 절실했거든요. 전화로. 꼭 나랑 이런 거 해보자. 그래서 저는 상담을 권유했어요. 같이 가자고. 상담 받자고, 상담 받자고. 한 세 번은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약간 막 거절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거절도 막 고민해서 거절이 아니라 쓸데없는 짓, 어디서 그런 걸 배웠고, 그리고 그거하고 관계없다고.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내 말을 깊게 안 듣는 거? 여기서도 또 이렇구나. 그러니까 그래서 미래가 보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결정을 내려서 안 되겠다 하고 이제 결정을 했거든요.
그때 경제 활동하고 계셨어요?
어, 아니요. 아주 작게 했어요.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경제활동 전혀. 그러니까 거의 알바 수준? 거의 못했어요. 그런데도 결심했어요. 왜냐면 <laughs> 기존의 삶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뭐 지금도 견뎠는데 이것도 못 견딜까? 근데 저는 이혼하고 나서 더 힘들긴 했어요. 한 삼 년 동안은 아무것도 없이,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요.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요. 더 힘들었죠. 후회도 했어요. 내가 너무 섣부른 판단하는 거 아닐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어요. 한 사 년쯤 되니까 이 생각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럴 계기가 있을 거예요. 하고 나서도 후회할 거예요, 다들. 근데 너무 신기한 건 저도 낯설었어요. 둘이 같이 이제 가는데 전부 다 거긴 이혼하신 분들만 앉아 있잖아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예요. 저도 놀랐어요. 번호표 뽑고서 이렇게 순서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마지막 판사한테 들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 재판 과정인데 그때는 이제 이혼이 아니고 이제 가정폭력으로 재판을 갔을 때 저는 좀 특이 케이스예요. 제가 가해자로 제가 피해자로 법정을 두 번 섰거든요. 법원 판사님이 이렇게 서류를 엄청 많이 보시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연애 때부터 폭력이 있었던 거래요. 근데 난 그 말이 이해가 안 갔거든요. 난 그때 그 사건만 얘기했는데. 근데 그분은 역사를 쭉 보시더라고요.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남편이 있었다면 그 전부터 저는 계속 내재된 피해자래요. 오늘만 아니라 장기 결혼 생활 내내 어, 피해 경험이 있다고. 그래서 그때 그 말 듣고 아, 그때 되게 재판 분위기가 되게 좀 엄숙하지 않아요. 막 여러 가지 한꺼번에 할 때였어요. 이렇게 독단으로 재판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두렵고 무서워요. 모든 사람 앞에 서야 되거든요. 그리고 자기 얘기를 해야 되고 시간도 되게 짧아요. 근데 다들 애기 얘기를 해요. 왜냐면 거기서 항상 그러거든요. 자녀는 있냐고 없냐고. 자녀 있는 분, 자녀 없는 분 따로 앉아요. 근데 저도 그때는 되게 힘들어요. 아이 얘기를 자꾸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말하는 거, 듣는 거, 그걸 해결하는 과정이 전부 다 힘들어요. 지금도 이렇게 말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잘 됐지만 또 이렇게 말하는 게 쉽진 않아요.
선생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laughs> 우리 아들은 처음에는 애잖아요. 어렸을 때였거든요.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그러니까 얘는 전혀 모르니까 그건 있어요. 아, 제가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아빠가 엄마만 때려요. 아이는 안 때리거든요. 그러면 애들은 이걸 가정폭력으로 생각 안 해요. 엄마가 문제 있다고 봐요. 그 우리 애도 똑같았어요. 왜냐면 애한테 너무 잘하거든요. 아이도 아빠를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고 아빠가 이렇게 해서 이혼을 할 수도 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근데 얘 첫 마디가 엄마만 참으면 되는데, 엄마가 가만히 있으면 다 되는데 왜 엄마는 자꾸 엄마 얘기를 하냐요. 그래서 순간 그때 나만 참으면 돼. 이 말에 저는 또 욱하더라고요. 어, 순간 거기서 눈이 확 깨지는 거예요. 거기서 배운 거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더 이혼해야 되겠더라고요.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더 이혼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아들이 그 가부장 사고방식이나 남아 선호 사상에서 해서 지금 <laughs> 한참 지나고 나서 오 년, 육 년 지나고 나서 저한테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때 너무 어렸다고. 내가 그런 말 한 거 미안하다고. 공부하고 나서 깨달았다고. 엄마만 참으면 되는 거 아니었다고. 얘도 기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제적 아이 때문에 가장 힘들어하잖아요. 근데 저도 지금 이 말한 것처럼 아이랑 얘기해 보세요. 아이를 보면 알 거예요. 내가 나와야 될지 말지를. 저는 아이랑 대화하다가 이거는 안 되겠다. 진짜 나와야 되겠다 결정한 계기는 아이의 말이었어요. 아이까지 물들어요. 아이까지 힘들고요. 그리고 아이가 또 엄마를 무시해요. 그러면 그 가족 문화에서 뭔가는 깨달아야 돼요. 이거는 아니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 해야 되는 거라. 근데 제가 말하는 건 폭력이 있다면, 너무 많이 힘들다면 빨리 다른 사람한테 도움 요청하시라고요. 혼자만 하지 마시라고요. 음. 그리고 그런 경험 없이 혼자 이혼을 하시려고 해도 아마 상담소 가서 상담을 받아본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폭력이란 거 없어도. 왜냐면 이건 신중해야 되잖아요. 아니면 가족한테만 얘기하지 말고 모든 사람한테 좀 알려서.
도움 요청 받고, 아니면 이분이 변할 수도 있거든요. 이분이 변화하면 너무 고맙고 잘 꾸려가면 되고, 근데 빠른 결정 내린 건 쉽지 않고, 어쨌든 올바른 선택을 본인이 하셔서 올바른 길로, 제대로 된 길로 자녀와 함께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